지금 얼마나치 샀지? 17만 5천원어치 샀네요. 깔끔하게 20만원 채울까? 안녕하세요. 여름실을 쇼핑해 볼 건데요. 인터넷상으로 많은 추천이 오가는 그런 실들, 유명한 것들을 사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받아보고 떠보고 리뷰를 해볼게요. 제가 어제 목록을 좀 작성해 봤거든요. 그 목록에 맞는 곳에 가서 쇼핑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처음으로 구매해보고 싶은 것은 코튼 클래식이라는 실이에요. 코튼 클래식이라는 실은 하나의 쇼핑몰에서 파는 거라기보다는 좀 여러 군데에서 취급하는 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네이버 검색을 하면 이렇게 실 판매하는 곳이 쭉 나와요. 최저가 검색해서 사시면 제일 좋을 거예요. 최저가를 한번 볼게요. 그러면 여기가 제일 싸다. 이 코튼 클래식이 아이들 의류 뜨기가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얘가 코마 코튼 100%인데 추천이 굉장히 많았어요. 색깔이 진짜 많고 예쁘다고 후기들을 많이 봤어요. 진짜 많네요, 색깔. 나는 뭘 사지? 보통 여러분들은 실 사실 때 뜰 것을 정해놓고 사세요? 아니면 그냥 막 사놓고 <laughs> 나중에 뜨세요? 저는 막 사놔요, 그냥. <laughs> 그래서 제 실장에 실 진짜 많은데 또 사요. 여름실은 별로 없더라고요. 이게 50g이고 한 벌에 3,000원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가격도 굉장히 좋네요. 아, 색깔 정말 예쁘네. 나 진짜 뭐 사지? 고민된다. 근데 얘는 코튼 백이잖아요. 그래서 긴팔이나 좀 이런 거 뜨기에는 좀 더울 것 같아요. 봄에는 모르겠지만 여름에는 반팔, 나시 이런 종류 뜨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추천이 굉장히 많은 실이었어요. 우선 스웨터 뜨기에 얘가 지금 한 볼에 50g이잖아요. 그러면 얼마를 사야 될지 모를 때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 50g에 길이는 190이라고 적혀 있어요. 실마다 무게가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없어요. 꽈배기가 많이 들어가거나 무늬가 많이 들어간 옷은 실이 더 많이 들거든요. 그런 것도 고민해 보시면 되는데, 저는 긴팔 옷은 500에서 600g, 반팔 옷은 300g 미만으로 사는 편이에요. 그냥 넉넉히 한 6볼 살게요. 아직도 색깔을 못 고르고 있어. <laughs> 화이트, 깨끗한, 좋아요. 저는 이걸로 깨끗한 하얀색 블라우스 같은 거 뜰게요. 하얀색, 검은색 줄무늬 어때요? <laughs> 줄무늬 한번 떠볼까? 하얀색을 5볼 하고, 좋아요. 네이비로 할게요. 네, 요렇게 해서 전 6볼 바로 구매할게요. 근데 가격이 진짜 저렴하네요. 한 볼에 3,000원이고 배송비까지 해서 저는 20,500원 결제할게요. 두 번째로 사보고 싶은 실은 아사태사라는 실이에요. 이 실도 추천이 되게 많더라고요. 여름실 중에 굉장히 좋은 린넨 실인가 봐요. 이 아사태사도 딱히 한 곳에서만 파는 실은 아니고 이렇게 여러 군데 판매처들이 있어요. 이 중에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6,500원 정도가 거의 최저가 같거든요. 그러면 저는 그냥 제일 위에 있는 거 들어가 볼게요. 실을 한번 구경해 볼게요. 어떤 색이 있는지. 얘는 중량이 70g이고 린넨 70에 실케코튼 30. 꽤 지금 혼용률이 좋은 편인 것 같아요. 대바늘 331이면 딱 뜨기도 좋고요. 옷에 뜨기 좋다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추천하는 이유가 다 있는 것 같아요. 수입실이 아니라 우리나라 실이니까 이런 것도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색깔도 다양하게 있네요. 얘는 한 볼에 지금 70g이 들어있잖아요. 한 5볼 정도만 사면 정말 넉넉히 뜰 것 같아요. 이런 데님 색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여기서 연베이지색을 살게요. 연베이지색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지금. 연베이지색. 저는 이 실을 5볼 사면 넉넉할 것 같아서 5볼 사겠습니다. 5볼 사면 너무 많네요. <laughs> 구구단 못해. <laughs> 그러면 4볼만 살게요. 그럼 300g 좀 안 되는데 이 정도면 충분히 반팔까지 뜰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또 구경하고 싶은 실은 헬리오스라는 실이에요. 역시나 이 중에서 최저가 검색하셔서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도 색깔 진짜 많네. 얘는 실켓이라는 소재 50에 아세테이트 20, 레이온 30이라는 실이네요. 중량은 40g입니다. 이 실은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 있네요. 저 빈티지한 느낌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 실도 색깔이 진짜 많아요.
아, 실 색깔 고를 때 정말 힘들어. 그래서 나중에 실장 보면 다 비슷한 색깔만 있어요. 취향은 변하지 않는다고. 여기도 여름용 의류 만드실 때 적합한 실이며 이렇게 되어 있고 약간 차르르한 느낌이 드는 실인가 봐요. 저는 얘는 40g 밖에 안 들어있는데 한 7볼 정도 사야 될 것 같아요. 얘 가격이 좀 있는 편이네. 아, 베이지도 진짜 예쁘다. 근데 저 아까 베이지 샀죠? 바이올렛 그레이? 인디 핑크? 제 취향은 이런 <laughs> 취향이에요. 그럼 아까 제가 베이지를 샀으니까 베이지는 빼고 흰색도 빼고. 근데 이 베이지 제가 아까 산 베이지랑 다르지 않아요? <laughs> 하늘 아래 같은 베이지는 없잖아. 얘는 7벌 정도 한번 구매해 볼게요. 7벌 구매하니까 총 45,920원이 나오네요. 다음으로 사고 싶은 실은 바늘 이야기입니다. 저는 여기서 이 실이 후기가 좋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필 루스티크라는 실. 아, 그걸로 이미 이렇게 패키지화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필 루스티크 요 실이 만졌을 때 시원하면서 꽤 괜찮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코튼 65%, 비스코스 25%, 린넨 10% 있는 실. 코튼과 비스코스가 많으면 약간 좀 시원한 재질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실 느낌도 약간 빈티지스러워서 예쁘네요. 이 실도 가격이 굉장히 비싼 편이에요. 얘는 한 볼에 50g인데 8,000원. 나는 300g 정도 살 거니까 6볼 정도 사야 되잖아요. 아, 예쁜 색깔들 많아서 색깔을 좀 고민해 봐야겠어요. 색깔이 진짜 예쁘네요. 저 연보라 무난한 계열의 색깔을 사는 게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잘 입을 것 같은. 베이비 핑크? 이게 베이비 핑크구나. 잠깐. 50g이니까 6볼 살게요. 이것도 48,000원이거든요, 지금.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들어가 볼 곳은 진짜 진짜 유명한 까미네 콘사입니다. 까미네 콘사는 이런 대형 쇼핑몰 할 때 넣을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거의 대형 쇼핑몰이라고 할 수 있죠. 사고 싶어도 늘 품절이라서 못 사는 실이에요. 블로그 마켓으로도 판매를 하시고 이렇게 네이버 스토어로도 판매를 하시는데 여기서 진짜 유명한 수피마를 사보려고 해요. 수피마가 면사라서 지금 쓰기에 괜찮을 것 같은데 무겁다는 얘기가 좀 많아요.
아하, 벨지움 파인 린넨 지금 내가 어제 들어왔을 때는 없었는데? 아, 역시 없네요. <laughs> 죄송해요. 이런 거 사고 싶으시면 되게 빨리 움직이셔야 돼요. 사실 이런 거 사고 싶은데 이거 아마 제가 사도 여러분들 같이 사지 못하실 수도 있어. 너무 빨리 품절되니까. 우리는 수피마, 안전하게 수피마로 갈게요. 수피마 코튼이 진짜 코튼사 중에 되게 좋잖아요. 옷 사러 가봐도 수피마 코튼이라고 해서 만져보면 진짜 재질이 좋아요. 이 까미네콘사에서 이 세 가지 수피마, 스텔라, 그리고 시그니처. 사람들이 정말 쓰고 후기가 좋은 실들이거든요. 그리고 색깔도 진짜 많아요. 수피마 50, 코마 50 이렇게 되어 있는 수피마 코튼 100% 프랑스 비숍사의 실이래요. 카뎃 블루 어때요? 저 블루 색상 하나도 안 사봤는데 베고니아, 아, 이 색도 진짜 이쁘네요. 베고니아 이건가 보다. 아, 무슨 색을 사지? 크림 베이지 사겠습니다. 역시 기본색이 최고죠. 구매하기. 크림 베이지 세서 배송비 3,000원 해서 25,000원 결제할게요. 지금 얼마나치 샀지? 17만 5천원어치 샀네요. 깔끔하게 20만원 채울까?